안녕하세요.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LS 일반형 등급이고요. 현재 약 십이, 아, 십이 년식에 현재 약 칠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조수석 쪽에 휀다 쪽 단순 교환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으로서 주행하심에 있어서 안정성은 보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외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앞쪽 헤드램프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좀 있지만은 그래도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고요. 네, 그릴 쪽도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네, 본네트 그리고 앞유리, 앞유리 같은 경우에도 뭐 잔기스나 이런 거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차량 옆쪽으로 넘어와서 휠이랑 타이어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휠 같은 경우도 잔기스 같은 거 없이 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예, 이쪽 밑에는 약간의 생활기스가 좀 남아 있네요. 이제 타이어를 한번 재보면은, 네, 저희가 영 점을 맞춘 상태에서 네, 약 육십 퍼센트 정도가 타이어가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위쪽으로, 옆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이제 차량 옆면 보시고, 네, 뒤쪽 타이어도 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똑같이 영 점을 맞춘 상태에서 네, 뒤쪽 타이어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차량 뒤쪽으로 넘으면 이제 트렁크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올란도 차량은 이 뒷자리를 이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총 칠 인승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혹시라도 사람들이 많이 타게 된다면은 <coughs> 이렇게 의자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앉을 수 있도록 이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올란도 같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박용으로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 예, 뒷자리 같은 거를 접어 가지고 하면은 남자 한 두 명 정도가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수 있는 차량으로서 캠핑이나 차박 이런 거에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옆쪽으로 넘어와서 옆쪽 타이어도 한번 재, 재볼게요. 네, 영 점 똑같이 맞춘 상태에서 네, 뒤쪽 타이어도 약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네, 앞쪽 타이어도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영 점 맞춘 상태에서 네, 앞쪽 타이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이제 저희가 차량 내부로 들어가서 차량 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차량 내부로 지금 들어왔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 칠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전동접이식 미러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여기 지금 오토 라이트, 그리고 여기 센터 fascia들 보시면 되고요. 에어컨이나 이런 거 작동 잘 되고요. 네, 저희가 이제 차량에 진단기를 꼽아서 한번 차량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차량 진단기를 꽂아 놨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통과 고장 없음, 통과 고장 없음 해가지고, 네, 전체적으로 네, 고장 없음을 보여드릴 수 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쉐보레 올란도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 잘팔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칠백구십, 칠백칠십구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잘팔카에서는 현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방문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 올란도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문의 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